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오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위치 보시겠습니다. 흰색 어제와 오늘 현재까지의 움직임은 다분히 정석적인 기술적 흐름에 입각했다 라고 보셔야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을 완전히 이탈할 당시의 가격이었던 일억 이천오백칠십구만 원을 단기 저점으로 판단하시는 것이 맞고요. 그 이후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서 현재 가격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연두색, 초록색 히스토그램이 강하게 생성된 것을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흰색, 그렇게 되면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까지도 뚫을 수 있을 가능성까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노란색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 역시 파란색 패닉 셀링 라인을 뚫은 이후에 곧바로 방향을 틀어서 빨간색 희열 구간으로 향하는 모습이고요. 엑스알피의 기술적 위치도 보시겠습니다. 흰색 이천구백칠십오 원 볼린저 밴드 하단 지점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는 밴드의 중단 부분까지, 중간 부분까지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중으로 힘이 더 붙어준다면 상단 라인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열려 있으니 참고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란색 상대 강도, 강도 지수 역시 빨간색 희열 라인을 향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생성되면서 상승에 더욱 가속이 붙었다는 점 역시 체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의 기술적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서 엑스알피가 더 좋은 행보를 보여주기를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미국 SEC 위원장 폴 애킨스가 암호화폐 기업을 위한 혁신 면제 제도가 내년 일월부터 시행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일월이라는 구체적인 일정이 나왔는데요. 혁신 면제 제도는 말 그대로 암호화폐의 혁신적인 사업이 미국에서 발전될 수 있도록 일부 규제를 면제하거나 완화해주는 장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사실상 암호화폐 관련 규제를 마련하고 있는 중이지만 여전히 그 과정은 짧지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기존의 증권법과 같은 규제를 가지고 새로운 혁신 산업 분야를 규제한다는 것은 암호화폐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기도 했기 때문에 만약 규제를 그대로 적용하거나 혹은 규제가 명확하지 않거나 하면 기업들이 발전하는 데 한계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를 제도적으로 보완해준 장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업계에는 당연히 호재로서 암호화폐 관련된 다양한 아이디어나 기술, 상품 등이 출시가 될 것이라고 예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암호화폐를 둘러싼 환경이 많이 변화했기 때문에 따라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경우에는 고객에게 포트폴리오 내에서 암호화폐를 사 퍼센트까지 편입, 편입하기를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얼마 전 레이 달리오 역시 폴리, 포트폴리오 내 비트코인 비중을 일 퍼센트 정도 편입하는 것을 권장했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사 퍼센트 하면 미비한 수치로 보일 수 있지만 투자 운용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규모를 생각한다면 매우 의미 있는 규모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수적인 대형 전통 금융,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를 공식적인 투자 자산으로 인정한 것은 결국에는 월가가 암호화폐에 진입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뱅가드, 뱅가드 하면 암호화폐에 대해서 매우 적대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투자 운용 기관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가장 큰 투자 운용 기관 중에 하나죠. 그런데 뱅가드가 자사 플랫폼에서 암호화폐 이티에프와 일부 암호화폐 뮤추얼 펀드에 대해서 거래를 허용할 계획이다 라고 밝힌 것은 월가의 암호화폐 진입을 강력하게 입증하는 행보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엑스알피도 예외는 아니죠. 현재 뱅가드에서 XRP 현물 이티에프의 거래가 가능하게 되었고 XRP 현물 이티에프의 순유입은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최근에 순유출을 겪고 있는 것과 달리 또 솔라나가 저조한 성적을 보이고 있는 것과는 달리 XRP 현물 이티에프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과거 미국 에스이씨와 소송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그리고 눌려왔던 기대감이 해결이 되었음과 동시에 리플이라는 회사가 그 어느 때보다 올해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보여집니다. 리플이 올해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 업계 인수를 진행했고 금융의 원스톱 솔루션으로서의 새로운 입지를 차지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또 국제표준화 기구가 제정한 금융 메시지 데이터 표준인 ISO 이공공이도 적용된 XRP이기 때문에 국제송금에 있어서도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따라서 향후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래서 기관 입장에서는 현물 그 자체를 보유하는 것보다 그래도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덜하다고 생각이 되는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가 늘고 있고 그런 점에서 기관들의 진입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록 현재 변동성이 큰 장입니다. 과거와는 다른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 그 이유는 암호화폐를 둘러싼 환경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처럼 반감기 주기에 의존한 변동성 분석, 분석이라든지 혹은 기술적 요인에만 의존하는 변동성 분석으로는 향후를 예측하기는 힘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들은 세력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본의 금리 인상 가능성 이슈 때문에 어제 암호화폐가 폭락을 했는데 그것 역시 과연 세력들이 어, 예측을 하고 있었던 부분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롱 포지션이 상당히 많이 청산이 되었는데요. 지금은 그거와 다르게 숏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청산이 된 상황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력들 입장에서도 과거와는 달리 새로운 흐름들을 만들어가는 시간이 그들 입장에서도 필요할 수 있다. 그것은 왜냐하면 암호화폐를 둘러싸고 환경이 많이 변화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중요한 것은 진정한 투자 자산으로서 암호화폐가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느 방향으로 향할지에 대해서도 과도기적인 과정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사람으로 치면 시행착오겠지만 투자 환경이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시행착오라기보다 완연한 성숙을 기대하기는 지금 당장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보다 한 단계 더 성숙해지는 과정으로 가는 과도기이다. 그 과정에서 현재 변동성은 과거와 다르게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